이제 빅 서프라이즈 시간! 재밌을 준비해. 어, 봐야겠다.
Oh.
준비됐지? 잡아봐라. 어? 근데 이거 무슨 의미야?
Hmm.
너 이제 곧 결혼한다는 의미지 뭐. 축하해, 친구. 히히, 그거 좋은데? 아, 포근한 집. 에? 이 최악의 소린 뭐야? 저기 하나도 프로답지 않잖아요. 해고예요. 자, 오늘은 끝이에요. 잘했다, 잭스.
Yay.
제가 한 거에 비해 이건 아니잖아요, 사장님. 난 이것보다 더 멋진 피아니스트인데 다른 직업이 필요하겠어. 그게 최고의 피아니스트를 찾고 있다고 들었어요.
Oh.
들어와서 보여주세요. 우와, 정말 재능 있으시네요.
Wow.
그래요, 당신 고용할게요. 이제 잘 시간이다. 내일 봐요. 히히, 드디어 내 꿈의 직업을 찾게 됐네. 그리고 폼니, 이런, 진짜 너무 예쁘잖아. 좋은 아침, 좋은 하루죠, 그쵸?
Oh.
이거 내 거야? 어, 감동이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아침까지 만들어주다니.
Wow.
어서 드세요.
Mm.
히히, 아주 일 잘하네. 뭐, 그냥 최고라고. 내 새 헤어스타일 알아보려나? 내 진주 같은 미소도. 이 향도 좋아했으면 좋겠다. 하루를 운동으로 시작해보자. 아침 수영보다 좋은 게 더 있겠어? 우후, 나 정말 잘하지? 완벽해.
Yay.
어, 너무 예쁘다.
Hmm.
어, 잭스, 여기서 뭐 하던 거야? 이런, 그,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어, 방해 미안해. 에? 뭐 하던 거지?
Hmm.
이제 오늘 뭐 할까? 그래, 행동을 해야겠어. 오늘 아님 안 돼, 잭스. 여긴 것 같은데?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손님? 제 사랑을 위한 반지 준비해주세요.
Oh.
이거 어떠세요? 어, 폼니가 좋아할 거야. 이걸로 살게요. 수락해줬으면 좋겠다. 폼니, 있어? 너에게 할 말이 있어. 나랑 결혼할래? 어, 잭스, 당연하지.
우리 최고의 결혼식을 올리는 거야.
Uh-huh.
준비할 게 많단 거기도 하지. 우선 웨딩 전 쇼핑을 좀 해볼까? 우와, 이 물건들 좀 봐.
Wow.
서둘러 입어봐야지.
Uh-huh.
어, 너무 예쁜데? 약간 꾸며주면? 자, 저 어때요? 히히, 딱 내가 원하던 거야. 정말 예쁘세요, 손님. 이 드레스로 할게요. 탁월한 선택이십니다. 그리고 이제 더 신경 써야 할 게 있지. 가장 신나는 부분, 화장.
Yay.
저 화장 좀 도와주세요, 디자이너님.
Oh.
물론이죠. 어서 편히 계세요. 결혼식이 있을 예정이라. 그 말은 제가 세상에서 제일 예뻐한단 거예요.
Uh-huh. Mm.
변신 준비하세요. 색을 더해주고 룩을 더 빛나게 만들어주기.
Oops.
그러면 마지막 터치. 립스틱도 잊으면 안 되지.
Yay.
어, 내 모습을 봐야겠어. 이런, 너무 못생겼잖아. 걱정 마요, 폼니씨. 해결해 볼게요. 좋아할 거예요. 약속해요. 히히, 이제 마음에 드네.
Yay.
드디어 결혼식 준비 다 됐다.
Uh-huh.
내 삶 중 최고의 하루가 될 거야. 폼니가 곧 준비 다 할 텐데? 그 말은 서둘러 한단 거네. 이제 내가 제일 좋아하는 수트 어디 갔지? 히히, 그래, 이거면 되겠다. 폼니랑 내가 올해의 커플이 되겠지? 어, 잭스, 사랑해. 평생 함께하자. 알았지, 폼니? 이제 결혼식 사진 찍을 시간. 치즈하세요. 아, 우린 정말 운명이라니까. 우리의 새 삶을 같이 시작할 시간이야. 엄청 행복하겠지? 오늘 저녁은 맛있는 파이야. 잭스가 좋아하겠지? 어, 몸이 안 좋아.
Ooh.
자기 집이야? 히히, 파이 만드는 거 좀 도와줘야겠군. 그치? 어, 난 요리 타입은 아닌가 보다. 화, 확인을 해봐야겠어. 혹시 모르니까. 나 임신이야. 잭스 소식이 있어. 우리 아이 생긴대. 우리 부모가 되는 거야? 내가 꿈꿔왔던 건데. 시간 맞춰 온 거겠지? 그치? 걱정 마, 아가. 요가는 너한테도 좋은 거야. 너도 좋아할걸? 아, 편하다.
아, 너무 어려워. 어, 난 최악의 엄마야. 걱정 마, 폼니. 할 수 있어. 그래, 잘하고 있는 걸 뭐. 맛있는 간식 없이 산책은 갈 수 없지. 히히. 잭스, 우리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이해했지? 잠깐만, 자기. 더, 아이스크림은 절대 충분하지 않다니까. 휴, 그래. 아이랑 나 이제 배부르다. 오, 폼니, 이 장난꾸러기. 나 뭐 하는지 봐, 자기. 진짜 재밌어. 어, 시작된 것 같아. 괜찮아, 자기. 패닉하지 마. 내가 있잖아. 안녕, 아가. 이 세상에 온 걸 환영해, 아가. 쉿, 조용. 아가, 울지 마. 어, 네가 다 한 거야? 누가 목욕 좀 해야겠네. 히히, 좋지, 그치? 네가 좋아할 줄 알았어. 이제 같이 산책할까? 히히, 우린 좋은 부모야, 그치? 어, 잭스, 저기 봐. 진짜 멋지다. 나랑 갈래? 아기 아니야? 혼자 있네? 자기, 우리 얘 데려가자. 그래, 지금부터 우리가 얘 부모야.
됐어. 우린 끝났어. 헤어지자고? 그러던가. 내가 하는 거 봐. 그거 반복할 수 있어? 아, 잭스, 진짜 넌. 어머, 들었어? 잭스, 우리가 아기를 꼭 도와야 돼. 정말 귀엽지 않아? <laughs> 이제 부모가 된 것 같아. 음, 아빠가 되는 게 정말 기대돼. 꼬마 폼니가 배고픈 것 같아. 음, 아기들은 뭘 먹을까? 쇼핑을 해야겠군. 안녕하세요. 아기에게 줄 음식이 필요해요. 음, 제대로 찾아왔어요. 아이들에겐 분유가 필요해요. 나왔어. 폼니, 맛있게 먹어. <laughs> 좋아하는 것 같아. 아, 오늘은 신나는 날이었어. 새로운 가족 환영해, 폼니. 최선을 다해 지내렴, 아가. 어, 잭스, 왔구나. 시작해. 더 높이, 더 높이 가자.
어, 잭스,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어, 폼니인가 보다. 어, 너무 귀여워. 울음을 멈추려면 어떻게 해야 하죠? 왜 내가 이걸 처리하는 거지? 어, 예쁜 아이야. 산책할래, 아가? 그동안 엄만 일을 할게. 어, 대단한 결과가 나왔네. 쉿, 아가, 크게 소리내지 마. 도대체 여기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어, 라가타, 손님 왔어? 딸이에요. 꼬마가 배고픈 것 같아. 해결해보자. 여기 완벽해.
아.
좋아하길 바래. 세상에, 정말 엄청 귀여워. 하하, 댄스학원은 정말 돈이 많이 들어. 그동안 가게에 들르지 않을래? 우리 딸에게 좋은 것만. <laughs> 쇼핑은 정말 재밌어. 어, 자기 아기 옷 잊은 거 아니야?
음?
폼니가 좋아할 거야. 모든 거 하나씩 살게요. 어머, 뭐야? 아, 잭스, 너 진짜 웃긴다. 아, 장난감도 필요할 거야. 아기용 젖병도. 이것도 살게요. 고마워요. 또 와요. 육아는 어렵지 않아. 우리 정말 잘하고 있어. 새로운 걸 좋아하길 바래, 폼니. 뭐, 어디, 폼니? 여기 있었구나, 아가? 어, 아가, 내려놔. 엄마가 치울게. 역겨워, 최악이야. 너무 빨리 자라. 안녕, 모두들. 얘야, 유치원 갈 시간이야. 안녕, 꼬마 폼니를 데려왔어요. 저녁에 데리러 올게. 재밌게 놀 준비가 됐으면 좋겠어. 성을 쌓을래, 폼니? 어서 즐기렴. 괜찮아, 얘야? 내가 뭐 가져왔어. 재밌을 거야, 그치?
<laughs> 좋아할 줄 알았어. 이제 낮잠 잘 시간이야. 동화 좋아하니? 옛날 옛적에 놀라운 서커스가 있었는데 그 안에 작은 인형이 있었어. 우리 왔어, 아가. 오늘 재밌었니? 폼니는 착한 아이예요. 그럼 내일 봐요. 어, 뭔가 잊으셨어요. 잠깐만요. 좋은 아침, 다들. 조명, 카메라, 액션. 제 블로그 구독하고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또 공놀이 하니, 아가? 너무 멍청하잖아. 가수가 되어야지, 폼니. 아, 재능이 넘쳐. 재능이 엄청나, 아가. 근데 전 저글링이 좋아요. 알았어, 폼니. 시작해. 네 능력을 보여줘. 안녕, 난 톰이야. 안녕, 난 폼니야. 야, 이봐, 내 딸에게서 떨어져. 토미, 제자리로 돌아가. 레슨이 드디어 끝났어. 노래 부르는 거 너무 싫어. 미안, 자기야. 할 일이 많아. 청결보다 중요한 건 없어. 아니, 음악이 항상 먼저야. 아, 정말 멋진 가족이네. 자, 미스라가타, 여기 보상. 잘했어, 다들. 정말 생산적인 하루였어. 마침내 훈련을 시작할 수 있게 됐어. <laughs> 왜 엄마 아빠는 이게 어리석다는 거야? 쉿, 자기, 조용히. 그 공들을 없애야 돼. 맞아. 우리 딸이 광대로 자라게 놔둘 순 없어. 하하, 우린 최고의 부모지. 안 그래? 어, 새로운 영상을 찍는 게 기대돼. 잠깐, 내 물건이 어딨지? 어, 안 돼. 엄마 아빠가 그런 것 같아. 됐어. 끝이야. 이곳을 떠나야겠어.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거야. 안녕, 사랑하는 우리 집. 새로운 삶을 시작할 때가 됐어. 편도 티켓 하나 주세요.
여기 뭐가 있지? 우와, 대단해. 친절한 말씀 감사해요. 근데 이제 어디로 가야 할까? 안녕, 친구야. 네가 뭘 할 수 있는지 보여줄래? <laughs> 물론이지. 한번 해볼게. 우와, 너 정말 재능 있구나. 하하, 그럼 가봐야겠어. 여기서 재밌게 놀아. 내 침 다 없어졌어. 안 돼. 새 티켓 살 돈을 벌어보면 어떨까? 쉬울 거야. 우와, 정말 멋지다. 응, 이국적이야. 정말 대단해. 우후, 부자가 됐어. 아가, 마침내 널 찾았어. 뭐 하려고 한 거야? 엄마, 아빠, 노래 부르기 싫어요. 서커스 공연자가 되고 싶어요. 봐요, 신나지 않아요? 아, 미안해. 넌 최고의 광대가 될 거야. 틀림없어. 이제 가족 공연 어때? 폼니, 들어와. 이런 건 처음 봐요. 저 여잔 천재예요. 우리가 해냈어. 야호! 넌 어때, 아가? 마음에 들어? 그럼 출발할 시간이야.
아, 몸이 안 좋다. 시작된 것 같아. 자, 여기야, 얘들아. 나 엄마가 된 것 같네. 그치만 아직 난 준비가 안 됐어. 미안해. 에? 너 혼자니? 나랑 같이 갈까, 아가? 버려진 아이네, 그치? 히히, 나 딸 갖고 싶었는데. 너는 영웅으로 자랄 거야. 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음, 나 새 집사 필요했는데. 조용히 있어. 아무 소리 내지도 말고. 아가, 널 위한 서프라이즈야. 아이야? 밥이라고? 우리 딸이야. 오, 너무 예쁘다. 귀엽고 예쁘지? 우리 오늘 손님 온다고 했던가? 어? 축하해, 자기. 우리 부모가 될 거야. 히히, 그거 듣기 좋은걸? 마리넷이라고 이름 짓자. 으, 그만 좀 울면 안 돼? 무슨 일 있나요, 크리스티 씨? 당장 눈앞에서 치워요. 이제 당신 새 조수니까. 쉿, 아가, 진정해. 괜찮을 거야.
아가, 무슨 문제 있니? 왜 우는 거야? 자기, 나 좀 도와줘. 어, 이거 수상한데? 과학이 뭐라는지 볼까? 아, 미스테리가 풀렸어. 우리 딸이 배고픈가 보네. 누가 우리 좀 도와주세요. 우리 딸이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어, 여기요. 제가 가진 다예요. 좋았어. 이제 바비밥 사러 가자. 자, 쇼핑을 해볼까? 음, 어디서부터 시작하지? 죽, 아기병 준비 다 됐다. 이것도 사가야겠어. 어, 깜빡할 뻔. 새로운 인형도 필요하니까. 좋은 선택이세요, 손님. 고마워요. 또 오세요. 걱정 마, 아가. 아빠가 오시는 중이셔. 그래, 내가 왔다. 음식 거의 준비됐어. 맛있게 먹어. 맛있지, 그치? 어, 자기 헷갈렸나 본데? 바비는 분홍색 좋아한다고. 이제 이 새 인형 봐. 너 정말 예쁘다, 아가. 마리넷, 괜찮아? 걱정 마, 엄마 여기 있어. 배고프니? 싫다고? 그럼 뭐 먹을래? 아, 좋은 생각. 같이 놀까? 히히, 네가 좋아할 줄 알았어. 파티? 물론이지. 나 갈게. 최고의 드레스로 입어주겠어. 으, 키티, 저리 좀 비켜. 가서 산책하거나 뭐 좀 해봐. 히히, 오후에 봐, 베프. 아, 뭘 찾고 있었더라? 크리스티 씨, 저 왔어요. 에? 무슨 일이지? 키티 씨는요? 아, 여기 있었구나, 아가. 쉿, 괜찮아. 내가 먹을 거 좀 줄게. 우리 착한 아기씨를 위한 최고로 맛있는 죽. 이제 더 맘에 든다. 착한 딸로 자라길 바랄게. 오늘은 최고로 특별한 하루야. 우리 뭐 할까, 베프? 음, 그래. 아주 중요한 게 있지. 히히, 다 됐다. 아름다움보다 중요한 건 없어. 미션 성공. 근데 엄마랑 아빠는 어딨지? 생일 축하해, 아가. 놀러가자. 우후, 바비 파티할 시간. 우와, 이 간식들 좀 봐. 오늘은 네 날이야, 아가. 맛있게 먹어. 고마워, 엄마. 고마워, 아빠. 이제 모두 모으자. 와, 진짜 맛있겠다.
제일 신나는 부분이야, 바비. 선물 줄 시간. 가서 바비 드레스 골라와. 이건 어때? 히히, 얼른 입고 싶어. 자, 나 어때? 완전 예쁜데? 최고의 생일이야, 완전. 이런, 누군가 위험에 빠졌나봐. 레이디버그 출동. 어, 근데 나 슈퍼 무기 없으면 못 싸우는데? 그래, 악당아, 조심하는 게 좋을걸? 좋은 아침 모두. 아침이 기다리고 있었어, 마리넷. 미안, 엄마. 나 시간이 없어서. 나 싸우러 현장 가야 돼. 네 점심돈 내놔. 서둘러, 이 loser. 저걸 막아야 돼. 거기 딱 서? 에? 넌 누군데 이 광대야. 히히, 난 최고의 히어로 레이디버그지. 너 예의가 없다. 다신 아무도 안 괴롭힐게. 약속해. 레이디버그 구해줘서 고마워. 히히, 내 일을 한 것뿐이야. 이런, 제발 늦잠 잔 게 아니라고 해줘. 안녕, 복실아. 오늘 좋은 하루 보내자. 이제 실례할게요. 서둘러야 돼서. 진주, 하얀 미소, 스타일리시한 머리까지. 완벽해. 음, 오늘 이제 뭐 입지? 헬로키티 스타일은 절대 사라지지 않는 유행이야. 자, 움직일 시간. 좋은 아침, 엄마. 늦었잖아. 내 수영장 준비도 안 하고 뭐 하는 거야? 금방 할게, 엄마. 내 칵테일 만드는 거 잊지 말고 갖다 줄게, 엄마. 여기. 좋은 아침이에요, 이발드. 키티, 기다리고 있었어요. 어, 괜찮아요? 엄마가 또 기분이 안 좋나 보네요. 맛있는 음식이 행복하게 해줄 거예요. 히히, 맞아요, 이발드. 이제 학교 가야겠다. 그래, 얘들아. 오늘의 주제는? 이런, 이거 꼭 받아야 돼요. 키티, 당장 교실로 돌아와. 이번엔 왜 그러는 거예요, 엄마? 응급이라고요? 금방 갈게요. 좋았어요, 엄마. 괜찮아요? 내 태블릿을 어디 뒀더라? 나 좀 도와줄래? 응? 뭐야, 여기 있잖아. 아, 그렇네. 내가 요즘 정신이 없어서 생각해봤는데 너 학교 꼭 가야겠어? 어? 그치만 나 학교 가는 거 좋은걸. 그만 징징거리고 대신 일이나 해. 불공평해.
여기 커피, 엄마. 으, 맛 최악이잖아? 이제 식재료 쇼핑하러 다녀와. 우리 엄마 나한테 왜 저러실까? 후, 간식 먹고 싶다. 근데 엄마가 화내실까봐 무섭네. 아, 몸이 안 좋아. 저기 제 친구에게 도움이 필요해요. 당장 병원으로 데려가자. 내가 돌봐줄게. 걱정 마세요. 친구분 안전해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나 봐요. 날 구해줘서 고마워, 둘. 끼니 절대 거르면 안 돼요. 알았죠? 이게 힘을 다시 얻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난 레이디버그야. 만나서 반가워. 난 바비. 우리 친구 할래?